네, 저는 세법도 조금 공부해보려고 샀어요. 세법 양이 엄청 많잖아요. 진짜 너무 많고 방대해서 저번에 중급회계 상 공부하다가 좀 물렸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열심히 공부하지 않은 것 같긴 한데 조금. 그래서 사실 중급회계 상을 보긴 봤는데 다시 봐야 되거든요. 지금 상태 좀 심각하고 회계원리, 진짜 회계원리도 를 다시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막 든다고 해야 되나? 회계원리 <laughs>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그래서 지금 토익도 안 땄고 회계원리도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중급회계 보니까 너무 시간 낭비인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꾸역꾸역 보긴 봤고 다 본 건 아니고 거의 다 봤죠. 그래서 어쨌든 그래서 그걸 듣다 보니까 뭘 느꼈냐면 아, 이거 기초부터 좀 제대로 해야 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거 세법을 공부를 하려고 이걸 사가지고 그래서 이번에는 기초세법이 있으니까 이걸 꼭 들어야겠다. 제가 회계원리를 그 학교에서 들었다는 그런 자만심 때문에 대강대강 들은 거 가지고 안 들었더니 이런 참사가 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세법은 기초부터 해야겠다 했는데 강의 듣는 순간 기초세법 볼 필요가 없다고 오티에서 말씀을 그렇게 하셔가지고 너무 슬펐지만 그래도 그냥 공부를 하기로 했어요. 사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조금 가볍게 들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제가 미시경제학도 공부를 그래도 조금은 어설프게라도 하고는 있으니까 약간 그 쉬어가는 느낌으로 이 세법 들어가기 공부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번 2월 달에는 미시경제학이랑 이 세법 들어가기만 끝낼 수 있으면은 그래도 나름 잘 살지 않았나라는 그런 생각을 조금 좀 너무 나태하게 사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강을 들었는데 뭐 배웠는지 복습할게요. 일단 조세라는 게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가 경비를 충당하기 위한 재정 수입 확보를 목적으로 이제 징수하는 걸 말하는 것 같고, 조세의 분류가 첫 번째로 누가 하냐, 국가가 하냐, 지방이 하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직접 그러니까 납세를 해야 되는 그런 의무자와 부담을 하는 사람이 같은 사람, 소득세나 법인세 이게 뜻하는 거고, 간접세는 부가가치세 같은 걸 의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부가가치세 같은 거는 내가 사업자한테 돈을 주잖아요. 예를 들어서 10만 원짜리 물건을 사면은 10% 부가가치세가 붙어서 11만 원을 이제 우리가 지출을 하게 되는데, 그 지출한 금액 중에서 이제 10만 원 중, 아니, 10만 원은 순전한 매출액이 되겠지만 그 사업자 입장에서 1만 원은 그렇지 않죠. 1만 원은 대신 국가에 납부를 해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거는 간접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접세로는 부가가치세라고 하죠. 그래서 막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막 물건 같은 거 사면은 현금 해주면 싸게 해준다고 하는 게 10% 싸게 해준다고 하는 게 이제 간접세를 내지 않아도 되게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이게 좀 문제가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왜 그러한 어떤 거를 그런 꼼수를 쓸 수 있게 냅두는 건지 그건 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건 가치의 영역이니까 그냥 볼게요. 그다음에 사용 목적에 따라서 조세를 사용하는 목적을 있으면 이게 목적세라고 한대요. 그래서 교통에 쓰겠다 하면은 이제 교통세가 되겠네요. 에너지에 쓰겠다 에너지세가 되겠고. 그리고 보통은 그냥 보통세다라고 되어 있네요. 일반적인 용도로 정하지 않은 거. 그다음에 독립된 세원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한 여부라고 하는데 독립된 세원에 대해서 부과하는 게 독립세라고. 그래서 법인세는 이게 독립세라고 볼 수 있는데 뭐 법인세에 대한 뭐 농어촌 특별비라고 하면은 부가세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뭐 법인세 중에서 뭐 20% 뭐 법인세를 안 내게 해준 대신에 뭐 20% 어쩌고 이런 식으로 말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어쨌든 독립세랑 부가세, 부가가치세랑 좀 다르고 그거 알아야 되고 그다음에 과세 표준의 계산 단위에 대한 구분, 과세 대상의 가액을 과세 표준으로 하는 조세를 종가세라고 하고, 그러니까 그 금액을 기준으로 하는 게 종가세, 수량을 기준으로 하는 게 종량세네요. 대부분은 종가세에 해당이 되지만 이런 건 종량세래요. 이거는 뭐 안 알려줬고 안 설명해줬고. 자, 그래서 사기 전에 생각을 하는 거는 지방세, 팔기 전에 생각하는 건 국세라고 그렇게 외우라고 하셨고, 소득과 재산에 대해서 보통 세금을 부여하죠. 그래서 소득이 발생했을 때는 소득세나 법인세를 내고, 그 다음에 소비를 할 때에는 부가가치세, 개별소비세, 이거는 보석 같은 거에 붙어 있는 거래요. 그리고 주세라고 해서 술 먹을 때 내는 거래요. 그래서 이거는 보통 간접세고 가격에 포함이 되어 있는 애들이라고 했고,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 취득세랑 등록면세세 이런 게, 면제세 이런 게 있고, 이건 지방세고요. 그다음에 무상으로 내가 누군가에게 돈을 취득을 받았을 때는, 돌아가셨을 때 받은 거면 상속세, 그다음에 그 살아있을 때 받은 거면 증여세라고 하네요. 이거는 국세라고 합니다. 그래요. 이건 샀으니까 지방세고 산 거 아니니까 국세라고 하셨고, 근데 보유 같은 경우 보면은 재산세고 종합부동산세 이런 게 있고, 양도할 때 양도소득세 같은 게 있다고 하네요.
2편 볼게요. 부가가치세법. 이거 물건 살 때 사업자가 상출한 부가가치에 대해서 과세하는 과세라고 되어 있고요. 예시를 들어주셨는데 A 사업자가 B 사업자로부터 80만 원을 구입을 하고 이것을 100만 원에 최종 소비자에게 줬대요. 그러면은 이 중에서 20만 원이 부가가치가 되죠. 하지만 부가가치세를 내는 방법은 매출세액에서 매입세액을 빼는 거라고 하는데, 매출세액은 자기가 이제 10만 원 팔았잖아요. 지금 100만 원인가요? 네, 100만 원을 팔았는데 이 중에서 10%를 의미하죠. 이게 매출세액. 그 다음에 세금 계산서로 확인되는 매입세액을 빼줘서 납부세액이 된다고 하는데, 문제는 이게 과세 기간 단위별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A가 지금 원재료 산 게 5월 20일이잖아요. 그래서 5월 20일에 원재료를, 잠깐만 문 좀 <laughs> 닫고요. 그래서 5월 20일에 지금 구입을 했으니까 그 중에서 8만 원이 지금 매입세액이 될 거예요. 그쵸? 내가 지금 징수한 게 8만 원이니까. 이거 지금 A 사업자 기준으로 이때 8만 원을 받고 바로 국가에 내나요? 돈을? 이건 환급받는다고 했고. 환급한다는 게 뭔 뜻이지? 그리고 10만 원 사실 저 이게 조금 이해가 안 되는 게 누가 내고 누가 뭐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다시 공부해볼게요.